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최단기 일 등급 메이커 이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이번 같이 풀어본 문제는요. 고삼 이천십일 학년도 구월 모의고사 이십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글의 밑줄 친 부분 중에서 어법상 틀린 것은 문제인데요. 자, 일 번을 보시면 shortened 라는 형태로 뒤에 버전 앞쪽에 쓰인, 자, 이것은 보시면 일단은 동사 자리는 아닌 건 아실 거예요. is라는 동사가 바로 보이죠. 보통은 이럴 때는 어, 동사인지 아닌지 먼저 의심하셔라고 하는데 보통 앞뒤 바로 앞쪽에 이렇게 비동사의 시제 변화가 나왔을 때는 아예 분사구나 바로 아실 수가 있어요. 뒤에 바로 명사가 나오면서 아, 명사 전치수식 분사구나 이렇게 아실 수가 있고요. 자, 일 번의 전치수식 분사의 경우는 보통 능수를 가릴 때 뒤에 목적어 유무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보통은 후치수식일 때, 어떤 명사 뒤쪽에서 꾸밀 때는 뒤에 목적어 유무만 보실 수가 있지만 명사 앞쪽에서 꾸밀 때는 사실은 뒤쪽에 있는 이 명사가 이 수식받는 명사인지 이 분사의 목적어인지 사실은 저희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보통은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치수식 분사의 경우는 짧아진 버전이란 형태로 이렇게 해석해서 아, 맞는 표현이구나 하면은 어, 이렇게 수동 관계구나 해서 이렇게 피피 형태로 체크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 번은 지금 수동 분사가 쓰인 것이 맞고요. 자, 이 번을 보시면 클레임이란 동사에 밑줄이 쳐져 있다. 게다가 앞쪽에 이렇게 who라는 관계대명사가 있다라고 하면, 자, 관계대명사 뒤쪽에 동사에 밑줄 쳐져 있으면 앞에 있는 이렇게 선행사와 수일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수일치를 체크하실 때, 자, who 이하의 클레임이 동사죠. 그럼 동사는 수, 태, 시제 순으로 체크하시되 보통은 뭐 예전 문제는 어, 수태 시제까지 다 체크하셔야 되는 문제도 많지만 대부분 다 수에서 체크가 됩니다. 보시면 여기서는 those라는 형태로 이러이러한 사람들인 거죠. 이 those하고 클레임하고 두 개의 이 주어 동사의 어, 그 수일치가 됩니다. 보통 이 그 those라는 요 그 선행사는 사실은 이 뒤쪽에 이 형용사절에 사실 원래 있던, 있었던 주어기 때문에 주어 동사 수일치라고 보셔도 되겠죠. 그래서 관계대명사절의 동사와 선행사의 수일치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제대로 돼 있네요. 자, 삼 번을 보시면 advertising이라는 형태로 보시면 지금 분사구문의 형태예요. 자, 보시면 이미 여기 앞쪽에 주절이 나와 있고요. 동사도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분사구문일 경우는 분사구문 만드세요는 나오지 않지만 만들어 놓은 분사구문이 정말 능동분사가 맞나 수동분사가 맞나는 맨날 시험에 나오는 거죠. 보시면 그래서 능수동을 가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분사의 능수동이고요. 자, 이럴 때는 분사구문일 경우는 보통 해석하시기보다는 뒤에 나와 있는 목적어가 있다라고 하시면 타동사일 경우는 그러면 능동분사가 맞는데 여기 보시면 themselves라는 목적어가 나와 있기 때문에 능동분사로 쓰인 것이 맞습니다. 자, 사 번을 볼게요.
자, 사 번의 경우는 evident이라는 형태로 형용사가 나왔는데 앞쪽에 became이라는 이형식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이형식 동사의 보어 자리 당연히 형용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형용사가 제대로 쓰인 형태가 되겠고요. 자, 마지막 오 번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오 번은 지금 보시면 so 도치로서 도치가 됐는데 보통 이 도치될 때 이 so 도치는 그 동사 앞쪽에 어떤 동사를 그대로 갖다 쓰지 않고 그것도 역시 그렇다라는 뜻으로 대동사를 씁니다. 근데 만약에 앞쪽에 쓴 동사를 갖다 쓸 때 이 동사가 비동사였으면 비동사를 쓰셔야 되고 일반 동사일 경우 이렇게 do나 does나 did를 쓰게 되는데, 자, 여기서는 의미상으로 받는 동사가 바로 these experts are still with us 이렇게 비동사이기 때문에 비동사의 대동사를 받으셔야 되니까 does가 아니라 그렇죠. 어, 비동사를 일단 쓰되 is나 are일 텐데 보시면 the phrase가 단수기 때문에 is를 쓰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does가 아니라 is라는 대동사로 바꾸셔야 되기 때문에 정답 오 번이 되겠습니다.